매일 새벽부터 늦은 시간까지 유기농 블루베리에 대한 자부심 하나로 힘들지만 열심히 블루베리 농사를 짓고 있어요. 하지만 혼자서 일을 하니까 적적하고 외로운 감정이 들 때가 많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루베리를 하고 있고 내수에 살고 있는 농부 민준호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제 이름 문정국이라고 하고요. 저는 대학원에서 철학 공부를 하고 이제 명상을 좋아해서 계속 이제 명상을 몇 년째 하고 있는 이제 그런 평범한 사람입니다. 요즘은 그 스마트 농법이라고 해서 확실히 이제 옛날에 하던 방식보다는 좀 더 현대화가 돼서 이제 뭐 물을 주고 뭐 이렇게 비닐하우스 뭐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자동화가 됐다고 들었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떤 부분에서만 조심을 하면 이제 이것이 이제 이 시스템 안에서 원활하게 계속 이 사이클이 필요하잖아요. 이제 심고 이제 기르고 이제 수확하고 이제 그것들이 이제 어떤 부분만 이제 신경을 쓰면 이 시스템이 잘 돌아갈 수 있는지 약간 좀 그게 궁금하네요.
일단 시스템적인 거는 이제 그 회사들이 안 망하면 시스템은 잘 돌아갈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일단 어, 그 리미 리, 그 프로그램의 limit만 잘 걸어놓으면 잘 돌아갈 거라 생각하고, 일단 실질적으로 느낀 거는 이제 제 하우스 주위에 풀들이 많이 나요. 이제 풀, 풀들이 마- 나다 보니까 이제 옆에 문을 창, 문을 닫을 때나 열을 때 그 풀 때문에 그 옆에 문들이 고장 날 때가 있어요. 그 풀이 걸려서. 그래서 그거만 이제 주의해서 잘 보면은 그렇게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힘들잖아요. 근데 이 코로나가 이 지금 이 농사를 짓는 데에도 어떤 많은 영향, 어, 영향 그리고 이제 뭐 심리적인 스트레스, 압박감 뭐 이런 걸로 다가오는 부분이 있나요?
예, 저 같은 경우도 많은 부분이 차지하죠. 단적인 예로 코로나로, 코로나의 영향으로 인해서 외국인 노동자들이 수가 확 줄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외국인 부를 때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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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가 결국 못 찾, 못 찾아서 주위 동네 어르신분들이랑 같이 일한 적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예는 코로나는 아니지만 작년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는 비가 엄청 많이 내렸어요. 뭐 블루베리한테 진짜 안 좋은 게 물이에요. 진짜 필요한 것도 물이지만 정말 안 필요한 것도 물이거든요. 이게 무- 비를 너무 많이 맞다 보니까 재작년에 비해 수확량이 거의 사십 퍼센트 줄었어요. 사십 퍼센트 줄다 보니까 이제 저희 매출도 줄고, 예, 저희가 수입도 줄어들고 그래서 참 난처한 게 많이 생겼었죠.
어, 그 비가 온다는 거는 우리 뜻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제, 이제 옛날 사람들은 뭐 안 오면 기우제를 지나기도 하고 뭐 이제 홍수가 나고 막 비가 나면 어떻게 진짜 대책 없이 그냥 굶어야 되는 시절도 있었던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뜻대로 이렇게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되게 무력감을 느끼고, 제가 알기로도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것이 통제가 안 될 때 그에게 그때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무력감을 느낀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작년에 사십 퍼센트나 그 수확량이 줄었으면 사실 굉장히 많은 압박을 받으시고, 그래서 이거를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때 어떻게 그럴 때 혼자서 어떻게 마음을 다스리고 스트레스 관리를 하셨는지 혹시 그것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래서 저는 좀 다른 돌파구를 생각해 봤는데요. 다른 돌파구가 이제 저도 그 매출을 보고선 한동안 좀 뭐지 이제 집 밖에도 잘 안 나가고 그랬단 말이에요. 돈 쓰는 것도 잘 안 쓰게 되고. 근데 이제 하나 저희가 제가 하나를 뭘 생각을 해서 기획을 해가지고 만들어 봤는데 블루베리 초코볼이라는 걸 만들어 봤어요. 근데 그걸 왜 생각을 해봤, 해봤으면 공항이나 어느 나라 갈 때 블루베리 초코볼이 다 있더라고요. 그 만드는 회사가 뭐 막 네덜란드, 뭐 필리핀 이렇게 있는데 Made in Korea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이거 내가 한번 해보면 되겠다. 그래서 살짝 레시피만 달리해서 해보면 되겠다 해서 그래서 지금 냉동고에 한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의 블루베리를 얼려놨었거든요. 그 중에 이제 백 킬로그램의 블루베리를 갖다 줬죠. 제 아는 분의 초콜릿 초코볼을 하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가공을 맡겨서 좀 기다린 다음에 계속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며칠 전에 그 초코볼이 왔어요. 이제 그거를 이제 조금씩 조금씩 팔아보면서 좀 조금의 조금의 이제 성과들 느껴지고 그래서 지금 만족 약간 만족하고 있는 상태예요.
네, 그러면 그 처음에는 이제 혼자서 이제 시간도 많이 보내시고 밖에도 잘 안 나가셨다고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이제 새롭게 어떤 돌파구를 찾아서 희망을 가질 수 있었으니까 이제 또 이제 마음을 다스릴 수 있고 했을 텐데, 사실 우리가 이제 항상 미래에 대한 걱정, 이제 또 미래를, 왜냐면 이건 우리가 미래를 항상 통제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항상 또 이런 어떤 위기 상황이 봉착하고 또 어쩔 때엔 또 문제를 풀 수도 있을 텐데 어쩔 때엔 또 문제를 풀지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제 이런 이제 우리의 실존적인 문제에서 이제 저는 이제 명상이라는 거를 통해서 이제 문제가 해결되건 되지 않건 이제 어떤 조건과 상관없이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이제 그런 방법을 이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제 다행히도 이번에는 이제 초코볼이 잘 돼서 앞으로도 잘 되시겠지만 이제 이런 것과 상관없이도 항상 이제 스트레스 관리를 할 수 있게 이제 이런 방법을 좀 저는 알려드리고 싶다는 지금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명상을 그러면 굉장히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네. 네.
딱 세 가지가 있어요. 스스로 질문을 하는 거예요. 내 이름이 뭐냐? 라고 하면 모른다라고 하세요. 그리고 지금이 몇 시냐? 라고 하면 모른다고 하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어디냐? 라고 하면 그 다음에 또 모른다 하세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언제 어디서든지 명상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은 뭘 모르는지도 모르는 상태로 가는 거예요. 그 이 말을 통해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질문을 하면 모른다라고 하세요. 몸에 한번 힘을, 힘을 빼시고 편안하게 한번 앉아볼게요. 같이. 심호흡 한번 쉬시고 제가 질문할게요.
네.
이름이 뭐죠?
몰라요.
지금 여기가 어디죠?
모르겠어요.
지금이 몇 시죠?
진짜 몰라요.
그리고 그 상태로 몸에 힘을 빼고 호흡을 들, 들, 들어가는 숨을 느끼고 나오는 숨을 느끼고 하면서 제가 한번 이렇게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세 가지는 기억나시나요?
네.
이름이, 이름을 모른다.
네.
여기가 어딘지도 모른다. 그리고 몇 시인지도 모른다. 그리고 진짜 모른다는 느낌으로 한번 편안하게 계셔보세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눈 감으시고요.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셔 보세요. 숨이 들어갈 때 들어간다고 알아차리시고, 숨이 나갈 때 나가는 것을 알아차리시고, 숨이 들어올 때 느껴지는 몸의 변화를 한번 느껴보세요. 그리고 숨이 나갈 때 느껴지는 몸의 변화를 한번 느껴보세요. 숨을 조절하려고 하지도 말고 그냥 편안히 들어갈 때 들어간다, 나올 때 나온다 라고 느껴보세요. 어깨에 힘 빼시고요. 입가에 가볍게 미소를 한번 져보세요. 그리고 내 이름이 뭔지 스스로 한번 물어보세요. 그리고 모른다라고 하세요. 그리고 지금이 몇 시인지 또 한번 물어보시고 모른다고 하세요. 지금이 여기가 어딘지 그것도 모릅니다. 우리는 그저 존재할 뿐입니다.
명상을 하- 해보니까 이제 좀 이제 적응이 안 되고 이제 좀 부끄러운 부분이 좀 있었는데요. 근데 또 막상 이렇게 하, 하고 이제 옆에서 나레이션 해주면서 이렇게 그거에 집중하다 보니까 또 그거 외에 다른 생각은 들지 않더라고요. 그 이게 또 눈을 감으면서 나레이션 해주는 그거의 효과가 되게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것만 생각하게 되고 다른 생각을 안 하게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또 잡생각도 없어지고 또 이제 왠지 모를 이제 <laughs> 명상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고요하고 되게 마음속으로는 되게 즐거운 명상이 되었던 것 같아요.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저는 항상 이거를 전달하고 싶어하는 사람으로서 또 제가 좋아하는 블루베리를 하시는 준호님께 <laughs> 제가 이런 팁을 드릴 수 있다는 거에 굉장히 전 뜻깊, 뜻깊고 되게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